일. 정부가 길고양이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러 나선다. 정부는 길고양이 돌봄 현황과 주요 갈등 사례를 파악한다. 캣맘 일 인당 관리 개체수, 중성화 여부, 돌봄 비용 마련 경로 등을 파악하고 법적 문제 유형화해 자문받을 예정이며 길고양이 복지 개선 협의체 구성, 길고양이 돌봄 가이드라인 제작을 추진할 예정이다. 또한 군집 중성화 사업 확대, 대한수의사회 중성화 수술 가이드라인을 마련 예정이다. 이. 정부는 길고양이 혐오 너머 캣맘 혐오 갈등으로 문제 해결 위해 가이드라인 마련. 길고양이에게 밥을 준다는 이유로 시각장애인 폭행 사건이 발생하였다. 전문가들은 가이드라인에 길고양이 생태적 특성, 시민 피해 방지, 복지 향상 방안 등을 통합적으로 담아야 한다고 조언하였다. 전진경 동물권 행동카라 대표는 밥 주는 행동을 배관시하면 사회적 갈등이 더 커질 수 있으므로 중성화를 활성화하고 상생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지난번 캣맘 전방의 수류탄 에서 여러가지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한번 확인해보시죠. 꿈같은 얘기 어쩔 수 없는 현실은 모두가 동의할 때 실행될 수 있는 상황이네요. 유기하지 못하게 입양 시 의무적으로 칩 등록을 강력하게 하고 칩 등록을 안 하면 입양을 못하게 막아버려야. 유기법 만들어서 유기한 사람 적발시 개장에 가두고 개사료 주고 유기한 기간만큼은 개장 가둬둬야 정신을 차릴 것 같은데 캣맘들은 가족, 부모에게도 저리 정성을 들릴까? 궁금하기도 하다. 아마도 이 댓글을 보고 태클을 거는 사람들이 많을 듯. 그냥 자기 소신있게 엑스엑스 같다고 말해. 잘못은 저 사람들이 저지르는데 왜 네가 쩔쩔맴? 엑스엑스엑스처럼 괄호 쓰면서 소심하게 쓸 거면 왜 씀? 자신 있으면 자신있게 써 키읔키읔 뭔 또 밑밥을 깔고 태클 거는 사람 많을 것 같다고 구차하게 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처럼 말하냐. 이 사람 캣맘이다. 제발 제발 캣맘이 효도할까? 아니면 쓰레기 안 치워서 환경오염 될까? 이런 걱정하기 전에 너희나 제발 너희나 좀 쓰레기 덜 버리고 부모님한테 효도해라. 그냥 나는 고양이가 싫다 왠지 재수없다 라고 말하고 동물 혐오자가 되면 편할 것을 뭘 저리 구구절절 말이 많노. 캣맘들이 이걸 알기 때문에 하나하나 치우고 수거해서 다시 쓰신다. 봉지사료 애들이 비닐같이 먹어서 죽을 수도 있어요. 등의 댓글이 달렸었습니다. 이번엔 어떤 댓글들이 달릴지 궁금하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